미분 가능성은 이제 시험에 반드시 나오니까 이 미분 가능성이라는 말은 아직 도함수는 안 배웠으니까 x는 a에서 미분 가능이라는 말은 f'a가 존재합니다 그 뜻이야.
예.
이거 됐어요? 그러면 요 말은 요 값이 존재한다 그 뜻이고, 그럼 얘는 극한값. 그러면 뭐랑 뭐가? 우극한이랑 좌극한이 어떻다야?
같다.
같습니다. 그 뜻이에요. 참고로 얘를 이제 우미분계수라고 부르고 얘는 좌미분계수.
네.
우미랑 좌미가 같아야 돼. 이거 됐지? 그래서 이제 얘를 보면 얘를 보자. X는 1에서 연속성과 미분 가능성을 한번 알아보래. 조사하래.
네.
그러면 x는 1에서 연속성은 이제 뭘 봐줘야 돼요?
우극한 좌극한.
아니죠.
그래프
아니, 그래프는 맞긴 한데.
함수값
함수값이랑 뭐가?
극한값.
극한값. 이게 어때야 돼?
같아요.
같아야 돼. F1은 0이고 1에서 우극한이든 좌극한이든 얘는 몇이야?
0이요.
0이지. 같지. 그래서 1에서 연속 됐지. 그 다음에 이제 1에서 미분 가능성 보려면 이제 이렇게 얘가 있는지 없는지 봐줘야 돼.
네.
그러면 우극한, 좌극한 이걸 봐줘야 돼. 이거 됐어요, 안 됐어요? 됐지? 그러면 이제 얘는 여기다 넣는 거야.
네.
그러면 1 더하기 h 여기다 넣는 거예요. 됐죠? 우극한이야. 그러면 1 더하기 h는 1보다 조금이라도 커 작아?
커요.
크지? 그러면 그거 제곱했어? 그러면 1보다 커 작아?
커요.
크지? 그래서 1 더하기 h 넣은 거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요.
양수지. 요거 이해됐어요? 아니면 얘 그냥 식 정리해서 이렇게 봐도 되고.
네.
요거 이해됐죠? 그러면 요 h제곱 더하기 2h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
양수. 이거 됐죠? 양수.
증분이 음수일 수는 없어요.
증분이 음수일 수 있죠.
네. 어? 그럼 H가 음수면 어떻게 해요?
H?
0에서
이제 요거 설명해 줄게. 얘는 요렇게 되는 거 이해됐어?
네.
그 다음에 F1은 0이니까 됐고, 이렇게 되고, H 약분하고 다시 0 대입하면 얘는 몇이야? 몇이야?
2.
2. 이해됐죠? 얘 2. 자, 얘는 1 더하기 h인데 h가 0보다 작아.
네.
그러면 1 더하기 h는 1보다는 작아.
작아요.
그럼 그거 제곱했어. 1보다 작은 거 제곱하면 1을 넘을 수가 1도 안 되고,
더 작아요.
그러면 얘는 뭐야?
음수.
음수지. 즉 얘는 음수지.
네.
뭐가 붙어서 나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거 됐어요? 안 됐어요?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오는 거야.
얘는 0이고. 약분하고 0 대입하면 얘는 뭐야?
마이너스 2.
얘는 마이너스 2지.
마이너스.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다르지. 그러면 미분 불가능이라고 하는 거예요. 미분 불가능.
네.
이거 이해됐어? 안 됐으면 말하고.
두 점이 주어지지 않았어도 평균 변화율을 순간 변화율로 바꾸는 과정을 통해서 h 자체를 안 구하고도 우극한 좌극한을 구해내서 할 수 있다는 거네요.
H는 아주 작은 차이.
네.
H는 값은 모르고 0으로 가는 거고.
네.
이해됐어요? 됐지? 그래서 얘를 이제 그래프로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 거 알잖아.
네.
이렇게 되는 거 알지? 지금 요 점이야. 여기가 1. 연속은 맞잖아. 연속은 맞지만 요 점에서는 미분 불가능하다. 이제 아까 질문했던 거 설명해 주는 거야. 오른쪽에서의 접선,
음.
왼쪽에서의 접선,
네.
우미 좌미가 다르다. 나는 다릅니다. X 표시하고 있잖아. 이거 됐죠? 이제 아까 질문한 거 됐지?
네.
이거 됐죠? 그럼 이제 여기서 뭐를 정리해야 되냐면, 이제 우리 미분 가능성 배웠으니까 명제. 이거 너무나 중요한 명제야. X는 A에서 미분 가능할 때 X는 A에서 연속이다. 여기 이제 참이지.
네.
X는 A에서 연속일 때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다. 얘가 참인지. 한번 위에 거 참이야 거짓이야?
참이요.
좋아. 밑에 거는?
거짓이요.
오, 좋아. 요 밑에 거는 방금 보여준 거고.
네.
됐지? 그럼 위에 거를 이제 증명도 할 수 있어야 돼요.
네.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러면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다라는 말은 F'A가 존재합니다. 그 뜻이야. 그럼 요 값은
limit.
얘가 존재합니다. 그 뜻이에요.
네.
이거 됐어요? 존재. 됐지?
네.
얘 다른 표현이 뭐였어요? 말해봐.
델타 X.
얘 다른 표현.
정확한 거 칸.
아, 그거 말고. 오늘 미분계수 두 개는 알고 가야 되는데 요 표현이라.
Limit x가
X가
a로
A로 갈 때.
x 빼기 a 분의
A F X F
이거 됐어요, 안 됐어요?
네.
얘가 존재합니다. 그 뜻이야. 이거 됐어요? 당연히 얘는
0.
알아, 이거 나와야 되는데.
아, 네, 맞아요. 분모가
극한값이 존재하는데 분모가 0으로 가면
분모가 0으로 가면 분자도 0으로 가요.
얘도 0.
분자도 0으로. 이거 됐지? 이거 증명했고. 이거 됐어요? 그럼 이제 물론 벌써 답이 나오긴 나왔는데 얘를 이제 정확하게 쓰면 방금 말한 거 이제 식으로 쓰는 거예요.
네.
우리 식으로.
여기 들어갈 건 뭐야?
어,
이거는 쌤이 그냥 말로 써준 거를 이제 아까 요 알지? 그걸 이제 우리 다시 정확하게 복습할 겸 식으로 정확히 쓰는 거예요. 여기 들어갈 거 뭐야?
X 마이너스 A.
지금 우리 얘 만드는 거잖아. 얘 존재한대. 존재한다고 가정한 거야.
네.
어디 있어? 미분 가능하면
네.
존재하고 얘는 당연히 존재해 안 해?
해요.
하잖아. 극한의 성질 존재하고 존재하면 어떻게 할 수 있어? 따로 쓸 수 있잖아.
네.
따로 쓰고 이제 얘 뭔지는 몰라도 f prime A야. 곱하기 여기가 뭐야?
X 마이너스 A.
Limit 뭐예요?
아,
0.
0. 그래서 얘는 뭐가 되는 거야?
0.
0. 됐지?
네.
방금 여기 말한 걸 식으로 쓴 거야.
네.
얘가 0이래. 그러면 뭐가? 얘는 수야, 수. 수. 그래서 빠져나가고 우변으로 보내면 이렇게. 그래서 얘의 뜻이 뭐야? 얘의 뜻이 x는 a에서
함수값과 극한값이.
연속. 그래서 증명된 거예요. 됐지?
네.
미분 가능이면 연속이다. 근데 연속이면 미분 불가능한 데도 있대. 그게 아까 모처럼 생긴 애야. 이렇게 있으면
뾰족 뾰족.
오, 역시 요점을 뾰족점. 한자로는 첨점이라고 읽어요. 첨점. 이건 참고로. 예, 그냥 뾰족점. 우리한테는 뾰족점.
네.
연속이지만 미분 불가능한 점. 무슨 점?
정점.
뾰족점. 됐지?
네.
그래서 요 뾰족점을 찾는 게, 뾰족점을 물어보는 게 또 시험에 잘 나오고 수능에도 잘 나오고. 됐죠? 뾰족점. 뾰족점은 뭐라고?
정점.
아니 그거 말고 연속이지만
연속인데 미분.
극한 연속 미분가능.
미분 불가능한 점. 요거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네.
그래서 함수가 있으면, 함수가 있어. 이 함수 안에 뭐가 있어? 연속인 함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연속인 함수 안에 뭐가 있어? 미분 가능한 함수가 있고. 이렇게.
아, 네.
이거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그러면 이제 예제를 보자. 예제를 시간이 도함수는 다음 시간에 하자. 우리 요 예제 좀 보여주다 끝내줄게. 예제 좀 보여주다. 지금 우리 여태 뭐 한 거냐면 특정 점에서의 미분 계수를 배웠어. 특정 점에서의 미분 가능성.
네.
그럼 이제 얘를 뭐 해야 돼?
그래프처럼.
우리는 점에서만 보는 게 아니라
선, 면.
이제 요 점을 점에서 뭐 했어? 확장을 시켜야지.
네.
그래서 구간에서의 미분 가능성.
아,
그러면 요 구간에서의 미분 가능성이라는 건 뭘까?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성.
각 점에서 전부 미분이 가능하면
그 열린 구간 안에 임의의 점, 모든 점에 대하여 어때야 돼?
미분 가능.
미분 가능, 미분 계수가 존재할 때, 미분 가능할 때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이라고 하는 거야. 요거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네.
됐어? 응. 그리고 이제 얘를 실수 전체로도 확장시켜 보기도 하고 어떤 특정 구간. 그러니까 이렇게 있어. 그럼 얘는 실수 전체에서는 미분 가능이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지. 요 뾰족점에서는 미분 불가능.
네.
그러면 요런 구간에서는 뭐다야?
가능할.
미분 가능이다 그 뜻이야. 요거 됐죠?
근데 뾰족점도 엄청 확대하면은 동그랄 수도 있잖아요.
뾰족점? 근데 아까 수식으로 보여줬듯이 달랐잖아.
네.
만약에 둥그러우면, 매끄러우면
네.
수식으로 해도 같게 나올 수밖에 없어.
아,
뭐 예를 들면 뭐 요런 거 요렇게 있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직선으로.
네.
그러면 여기가 이제 매끄럽게 연결되면 수식으로도 이 좌미 우미가 같게 나오고 뭐 이렇게 여기에 뾰족하면 좌미 우미가 다르게 나와.
네.
됐지? 그래서 예제를 하나만 보자. 이제 하나 하고 끝내줄게요. 이해 안 되면 질문해야 돼.
네.
이렇게. 됐어요? 예. 우리 아직 도함수는 안 배웠어. 도함수 배우면 또 더 쉬워, 계산 과정은. 근데 우리 도함수 안 배웠으니까 얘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이래.
네.
됐지?
네.
그러면 실수 전체에서 이제 미분 가능이면 우리 어디를 보면 되냐면
갈라지는
여기를 보면 돼요. 1보다 큰 쪽은 이제 2차 함수인데 이 2차 함수와 A, B 몰라서 어떻게 되는지는 몰라도 이 2차 함수 보면 이 뾰족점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2차 함수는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이야. 그리고 얘 직선, 이 직선도 뾰족점이 없지.
네.
얘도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이야. 이제 우리 3차도 배울 텐데 3차.
동그래요.
얘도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 4차. 얘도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 됐죠?
네.
그래서 다항함수는 특별한 말이 없으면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고 미분 가능. 그래서 얘 미분 가능. 1보다 큰 범위에서, 1보다 작은 범위에서 미분 가능. 그러면 우리는 이제 어디만 보면 된다야?
1.
1. x는 1. 그러면 이제 미분 가능이면 첫 번째 x는 1에서 연속. 무조건 나와야 돼. 얘는 수능 때까지. 미분 가능이면 요 증명했으니까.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미랑 좌미가 같아야 돼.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가 같아야 돼요. 그래야지만 미분 가능이에요. 이거 됐죠? 그래서 연속이라는 거는 1을 여기다 넣은 값이랑 1을 여기다 넣은 값이 어떻다? 같다. 이거예요. 됐지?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도함수는 안 배웠으니까 얘 정의를 써서 얘가 이제 존재해야 돼.
네.
그러면 우극한 좌극한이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이거 됐어요, 안 됐어요? 됐죠?
네.
그래서 F1은 여기다 넣지 말고 이제 연속이니까 얘는 3이고, 그 다음에 요 1 더하기 h, 1 더하기 h는 위에 넣어야 돼, 밑에 넣어야 돼?
위에요.
위에 넣어야지. 왜냐면 우극한이니까.
네.
됐죠? 1보다 큰 상태잖아. 그래서 1 더하기 h 넣고, 이렇게 됐죠?
네.
그 다음에 요 1 더하기 h는 어디다 넣어야 돼?
밑에요.
밑에다. 왜냐면 0에서 좌극한은 얘 1보다는 작은 상태잖아. 됐어요, 안 됐어요? H가 음수라는 거야.
네.
됐죠? 그래서 얘 저기다 넣으면 F1은 3이었고, 글씨 알아보겠지?
네.
그래서 요거 이제 계산해주면 돼요. 요게 두 개가 어때야 돼? 같아야 돼.
쌤, 저기 플러스 1이 빠졌어요.
플러스 1. Thank you, thank you. 빠졌거든. Thank you, thank you. 이렇게. 그래서 얘랑 요거랑 서로 뭐 해주면 돼?
네.
연립해주면 돼. 연립.
네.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연립.
있어요.
할 수 있지? 보여줘?
네.
알았어. 칸이 없으니까 지울게. 얘부터 하자. 쉬우네. 2 더하기 1 빼기 3 날라가고 2hh 약분하면 2.
어. 네.
이거 됐죠? 그 다음에 1 a 더하기 b는 3이니까 날라가고 됐죠?
오.
h제곱 ah 2h h 약분하면 h 2
A.
A. 근데 H 어디로 가? 0으로.
어.
그래서 2 더하기 A가 2. 그래서 A는 0, B는 2.
B는 2.
이렇게. 이거 이해됐죠?
네.
도함수는 다음 시간에 하자. 오늘 했으면 좋았을 텐데. 도함수는 다 이해됐어?